자, 다음 갑니다. 오 번 갑니다. 오 번. 선생님이 한 육 번까지 풀이 나온다고 했지. 자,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야. 이번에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는 이제 큰 거야. 맞지? 점점점 접근해 가는 거 보이지? 영보다 작고 영이고 영보다 크고. 영보다 큰 것만 따져줘야 되는 게 아니라 일보다 작은 것도 좀 따져줘야 돼. 힘들지? 그 다음에 내가 뭐 따질 것 같아? 일보다 크면서 이보다 작다, 뭐 루트 이보다 작다, 뭐 이런 걸 따질 거야. 자, 어쨌든 이렇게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면서 일보다 작아. 이렇게 됐어. 그러면은 어, a는 어떻게 되는 거지? a는 일하고 이 나눴으니까 이분의 일보다 크고 a가 그 다음에 일 하면 이가 되니까 일보다 작은 요 상태. 요 상태에서 계속 진행을 해줍니다. 되겠지? 또 수직선 그리면 돼. 그래서 등장인물 네 명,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. 되겠지? 자, 여기서 영이 제일 왼쪽에 있겠고 그 다음에 a가 이 상황에서는 a제곱이 어떻게 되지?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죠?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. a제곱이. 맞지? 그래서 음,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. 근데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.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어야 되지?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있다 해볼까? 그 다음에 a제곱이 여기 있다 치고 이 에이 플러스 일이 여기 있다 치자. 자, 그래서 어, 이 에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면서 이 에이 플러스 일보다는 작아요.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a제곱보다 크거나 같아요. 요거 하나 그려주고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. 요거 하나 그려주고. 근데 여기는 공통범위 안 들어가니까 해당 안 되겠고 요 사이에 이제 있는 거지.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일이 여기 어딘가 있는 거야. 근데 a제곱은 사분의 일보다 크니까 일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. 여기 있어요. 일 여기 있는 거지. 되고 있죠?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. 뭐냐면 이 에이 플러스 일이 a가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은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얘가 기본적으로 이보다 크거든? 이가 요 사이에 존재하게 돼. 되겠지? 그래서 일과 이가 두 개 동시에 존재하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 두 개라서 또 x다. 이 범위는 불가능하다. 되고 있는 거요. 한 육 번. 쌤 예상보다 한, 한 숫자 더 가겠는데? 칠 번까지 가야, 칠 번 풀이까지 가야 되겠는데? 자, 어쨌든 그래서 요번에는 뭐야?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그냥 아예 일인 거야, 일. 그럼 a가 그때 얼마야? 넘어갔어. 이야. 일. a도 일이야. 이거 쌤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보여줄까? 봐봐. 여기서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쌤이 이걸 따져주고 있는 거야. 뭐를? a제곱은 대충 어떻게 되며 이 에이 플러스 일은 대충 어떻게 되며 이걸 따져서 지금 수직선을 그리고 있는 거야. 어렵지? 힘들지? 다 왔어. 다 왔어. 자, 이렇게 해서 등장인물 또 네 명 설정해 줍시다. 자, 그 다음에 영은 여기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으면 되고요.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이야, 일. 얘가 일과 동일인물이야. 그, 근데 그때 a제곱이 얼마야? 뭐야? a제곱도 동일인물이야. 동일인물이 세 명이야. 그럼 요거 하나 없애버릴까?
이렇게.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일이 여기 있으면 되죠. 이렇게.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에이 플러스 일보다 작은 이런 거 하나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에이제곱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거 하나 그려주시고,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하나 그려주시는데 이건 뭐 공통 부분 없으니까 필요 없고. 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얘가 일이니까 일이 들어가 안 들어가? 안 들어가잖아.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일은 얼마야? 에이가 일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일은 삼이거든. 삼. 얘가 삼이야. 삼. 삼과 동일인물이야. 그럼 얘가 일이고 얘가 삼이니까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가? 이가 들어가죠. 맞지? 이가 들어가 있는 거야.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계속 하던 그 정수 개수를 세면은 여기도 한 개죠, 한 개. 한 개야, 한 개. 맞는 거야, 얘도. 그럼 어떻게 된다? 얘도 답이 되죠. 답은 에이가 일이면 답이다. 된 거죠? 자, 마지막으로 칠 번. 칠 번에 가서 요번엔 이제 뭐 따져줘야 되는 거야? 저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누구보다 큰 거? 일보다 큰 거 이거 따져줘야죠. 마지막으로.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일보다 크니까 넘어갔어. 에이가 일보다 큰 거죠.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? 에이가 루트 이보다 작다고 했지. 그럼 일보다 크면서 에이가 루트 이보다 작은 이런 상황이래. 끔찍하죠? 마지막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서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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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해주고, 그 다음에 영이 여기 있고 이에이 마이너스 일보다 커. 이번에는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큰 거야. 일이 여기 있는 거야, 여기. 그러면은 에이제곱도 어떻게 되겠어? 당연히 일보다 크겠죠? 그럼 에이제곱도 대충 여기 있다 치자. 그 다음에 여기가 저기 이에이 플러스 일이 있으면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고 에이제곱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영보다 작거나 같고 얘는 공통범위 없어. 이렇게 되는 거다. 그 다음에 이에이 플러스 일이 이, 상, 이 상황에서 어디에 있지? 삼보다 크죠? 오히려 얘가 삼보다 크죠? 그럼 삼이 여기 있죠. 그 다음에 에이제곱이 어떻게 돼? 에이제곱은 일보다 크면서 이보다 작거든? 그럼 이가 또 여기 있죠. 끝났죠 벌써. 끝났어 끝났어. 왜? 두 개 있잖아 여기. 두 개, 정수가 두 개 있다고. 한 개 있는 게 아니라. 되겠지? 그럼 우리가 지금 찾는 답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끔찍하죠? 저 두 개를 더하면 답은 이분의 삼이 됩니다. 끔찍한 문제.